잼못타 있잖아요. 지난번에 잼못타 버그로 맨 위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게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이거 뭐 쓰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생각으로 뭐냐면 바로 퇴출을 해가지고 정 가운데로 보기 설정에 들어가서 이동 모드 왜 안 되죠? 여러분 잠깐만요. 영상 한번 다시 보고 올게요. 뭐지 이게 왜 안 되지? 아니, 방금까지만 해도 됐었는데. 아니, 방금까지만 해도 완전 된다고 했어.
롯데월드 컨텐츠로 몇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던 유말랑님이 엄청난 꿀팁을 공개해.
오늘은 제가 잼민이 못 깨는 타워 버그를 알아냈거든요. 이거 엄청 쉽게 깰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멀리서 이 가운데 있죠? 가운데를 딱 보세요. 이렇게 딱 됐죠? 딱 가운데죠? 이 가운데 상태에서 shift lock을 켜준 다음에 이렇게 이 방향으로 앞을 봐주세요. 이렇게 앞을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로블록스 설정에 들어가서 이동 모드를 두 번 눌러주시면 눌러서 이동이 나오거든요. 눌러서 이동을 사용해서 여기 끝에를 눌러주세요. 끝을 눌러주시죠. 그리고 점프를 해주세요.
아, 몇 번 좀 해봐야 되는구나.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 근데 저 진짜 짜서 오늘 사요나라 너무 하고 싶어요, 여러분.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 빨리 하고 싶어요, 여러분. 사요나라. 사요나라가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다시 한번 시켜주시는 대로 퇴출을 해서 가운데로 해주고 시프트락을 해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설정에 들어가서 눌러서 이동 들어가서 터치 터치 뛰어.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됐나요? 아니 근데 이거 왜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게 안 되는 거예요? 제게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지? 그분이 거짓말을 했지 않았을 텐데. 됐네요. 뛰어볼게요.
저기 위에? 왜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는 분? 아니, 여러분, 이거 왜 안 돼요? 진짜?
그리고 점프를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쭉 올라와요. 진짜 진짜 엄청 높게 올라가는 버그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잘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은 제가 잼민이 깨는 타워 버그를 알아냈거든요. 이거 엄청 쉽게 깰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멀리서 이 가운데 있죠? 가운데를 딱 보세요. 이렇게 딱 됐죠? 딱 가운데죠? 이 가운데 상태에서 shift lock을 켜준 다음에 이렇게 이 방향으로 앞을 봐주세요. 이렇게 앞을 봐주시고
어그로래요. 어그로가 뭔지 몰라서.
이 유튜버는 단 한 번의 실수로 평생을 후회하게 됩니다. 평범한 여행 유튜버였던 그는 여느 때처럼 영상을 하나 올리게 되는데, 영상의 내용만 보면 평범한 자연경관을 보여주는 것 같지만 조회수에 욕심이 과했던 나머지 그는 이 비행기를 추락시키기로 결정합니다. 비행기 추락 직전 낙하산으로 빠져나와 이 영상은 무려 조회수 200만을 기록하면서 성공적인 컨텐츠가 되었지만, 하필 추락 지점이 국립공원 근처였던 탓에 즉시 경찰에 구속되어 벌금을 물게 됐고, 이 소식은 유튜브에도 알려지면서 결국 그의 채널은 삭제 조치를 받게 됩니다. 조사 과정에서 그는 조회수를 위한 영상이 아니다, 친구의 유고를 뿌리기 위해 비행기를 탔다 라고 주장했나요?
그럼 안 되네요. 그럼 안녕.
이 유튜버는 단 한 번의 실수로 평생을